막 아이 설마 강, 강등? 안 되는데? 이렇게 하다가 좀 아 그래도 우리 팀엔 김영광이 있으니까 하고 경기를 봤던 경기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거의 그래도 어쨌든 뮬리치 선수를 잡은 거에 대해서는 음 저도 막 당당하게 우승을 했으면 좋겠다, 뭐 아침에 <laughs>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성남 화이팅!
음, 음, 음.
<laughs>
<laughs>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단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올해로 스물두 살이 된 이십이 년차 성남팬, 모태 성남팬 윤현서입니다.
네.
네. <laughs> 끝나자마자 바로 집에 와서 유니폼, 그 맥콜 유니폼 갈아입고.
음. 아, 이십일 시즌이 끝났잖아요.
네.
어, 팬으로서 이십일 시즌 성남에프씨를 좀 평가한다면은 어떻게?
어, 속상했던 시즌이었던 것 같고 성적에 대한 아무래도 그런 아쉬움이 있었던 시즌이었던 것 같고, 그렇지만 그럼에도 어쨌든 잔류에 성공을 했으니까 좀 마음이 불편했으나 어쨌든 조금 그냥 아, 다행이다 하고 이제 그렇게 끝났던 시즌이었던 것 같고, 또 팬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저희 성남이 팬 friendly 구단에 선정될 정도로 그런 팬들과 구단 간의 소통이 굉장히 잘 됐던 팀이었는데 사실 이번 시즌에서는 그런 소통에 대한 부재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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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음.
구단도 구단의 입장이 있겠지만 팬들끼리 너무 좀 구단에 대한 불만이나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았었던 것 같고, 이제 그런 것들이 구단과 좀 이렇게 원활하게 소통이 안 되지 않았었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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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음. 어쨌건 작년 하반기에 어쨌건 성남이 어쨌건 강등에 좀 위기가 있었잖아요.
네.
사실 그때 심정이 어땠어요?
어, 또 우리 또 그런 마음고생을 해야 되는 <laughs> 거구나.
음. <laughs> 음.
안 그럴 줄 알았, 알았는데, 안 그랬으면 했는데 또 그 감정을 겪겠구나.
음. 음.
미친 듯이 슬픈 감정은 아니고 그냥 또?
아. 어.
<laughs> 약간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하지만 뭐 결과적으로 어쨌건 극적인 잔류에 성공을 했잖아요.
네.
또 잔류했을 때도 심정은 어땠는지.
처음 이제 저희 강등됐었을 때 그때 제가 경기장에서 주저앉아서 울었어요.
네. 음.
경기를 보고 끝나고 그냥 그 자리에 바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엉엉 울었었는데 막 아이 설마 강, 강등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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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 되는데? 이렇게 하다가 막상 이제 경기장에 가니 그 마지막 홈 경기 때 가니까 약간 그제서야 딱, 딱 불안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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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계속 직관을 못 갔었으니까 그렇게 그냥 막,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겠지 아니겠지 우리 아니겠지 <laughs> 했는데 막상 경기장에 가서 그 분위기가 딱 있다 보니까 어?
음. 음. <laughs> 음. 음. 음.
안 되는데 진짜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했다가 이제 그 경기에서 이기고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이제 잔류할 확률이 높아졌다.
음. 음. 음.
확, 이제 확정이다 하고 그냥 이렇게 했다가 하, 그냥 이 정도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네.
음. 이십일 시즌 성남FC 경기를 지켜보면서 혹시 뭐 가장 뭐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을까요?
네. 제가 광주에서 계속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네, 계속 직관을 못 가고 있다가 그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경기 마지막 홈 경기 날 제가 직관을 갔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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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진짜 오랜만에 갔는데 어, 어쨌든 그 잔류를 할지 말지 이런 불안한 상황이었지만 일단 뭔가 좀 집에 온 느낌이라 그냥 그, 그 경기 날 그냥 내가 경기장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경기가 좀 많이 인상이 깊었고 다행히 저희가 승리를 하면서 잔류 확정을 지었어서 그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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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이십일 시즌 나만의 엠브이피 선수 한 명을 뽑는다면 누구?
어, 저는 김영광 <laughs> 골키퍼.
골키퍼? 어.
아, 네.
네.
엠브이피가 아니었을까.
음.
굉장히 불안한 경기들이 많았지만 그나마 좀, 아, 그래도 우리 팀엔 김영광이 있으니까 하고 경기를 봤던 경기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거의 대부분의 경기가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제 마음속 이십일 시즌 엠브이피는 김영광 선수.
음. 음.
네.
어, 네, 김남일 감독이 성남FC 감독이 한 이 년 차고 올해가 이제 삼 년 차잖아요.
네.
어때요? 팬들이 봤을 때?
어, 저는 뭐 그 수많은 팬분 중에 팬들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뭐 팬들이 다 이렇게 생각해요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선수, 그러니까 그 전술에 대한 그런 게 아, 이거는 이런 전술이구나, 이런 상황이라서 이런 전술을 하는 거구나가 성립, 그러니까 잘 이렇게 연결되지 않은 경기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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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라고 해야 할까요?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좀 뭐 선수들도 그렇, 그렇고 감독, 코치진도 그렇고 그 구단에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게 내 팀이라는 그런 딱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음, 음. 음.
그래야 팬들과의 뭔가 그런 것도 되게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사실 경기 뭐 지고 나서 인터뷰를 하거나 좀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았던 그런 경기들이 끝난 후에 인터뷰 내용들이 사실 팬 제 입장에서는 떠나면 그만이라는 식으로 좀 들릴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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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좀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으나 어쨌든 이번 시즌을 또 새로 준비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새로운 선수들이 또 와- 많이 왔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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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또 어쨌든 이게 뭐 팀 성적도 그렇고 감독의 성적도 그렇고 늘 좋을 수만도 없고 늘 부진할 수도 없는 거니까 또 올해는 또 올해대로 새로운 출발 앞두고 있으니까 네, 그냥 그런 마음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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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음. 어, 지금 이제 겨울 이적 시장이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잖아요. 성남에프씨의 겨울 이적 시장 어떻게 지금 생각을 하세요?
제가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조금 뭔가 불만 있고 하더라도 어쨌든 구단에서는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겠지만 어쨌든 저희는 유스가 있잖아요.
음. 음. 음.
근데 그 유스에서 바로바로 올라오는 선수들이 많이 없는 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그런 유스 선수들이 이번에 또 많이 나갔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임대를 갔던 선수들이 거기서 잘했는데도 또 다시 임대를 보낸다거나 이제 그냥 더 계약을 안 한다거나 좀 이런 게 있었어서 좀 그런 유스 선수들이 어쨌든 내가 계속 이 속해 있는 어릴 때부터 속해 있던 내 팀의 프로까지 가는 게 어쨌든 그 선수들에게는 목표인데 그렇게 딱 프로에 와서 보란 듯이 내가 그 경기장을 누비고 뭔가 당당하게 뭔가 자신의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보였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 그래도 어쨌든 뮬리치 선수를 잡은 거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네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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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음. 어, 이제 다음 달이면은 이제 이십이 시즌 K리그가 개막을 하잖아요.
네. 네.
올 시즌 기대할 성남에프씨의 모습은 어떤?
음, 저도 막 당당하게 우승을 했으면 좋겠다, 뭐 아침에 <laughs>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이 강등에 대한 얘기를 그만하고 싶긴 한데 어찌됐건 저번 지난 시즌에서도 강등에 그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올 시즌도 뭐 더 이런 바라는 거 없고 그냥 강등만 <laughs> 제발 피했으면 좋겠다는 네, 그런 생각입니다.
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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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어쨌든 저희가 경기장에 가긴 하지만 육성 응원이 계속 금지돼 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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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게 너무 이제 계속 못하니까 더 그 뭔가 좀 답답하고 이런 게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올 시즌에는 좀 많이 괜찮아, 상황이 괜찮아져서 팬분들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다 같이 내가 사랑하는 팀을 있는 힘껏 <laughs> 목 터져라 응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 음.
네.
아, 인터뷰를 끝으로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 말씀.
네. 매 시즌마다 너무 마음고생하는 우리 성남 팬 언니, 오빠, 삼촌, 이모들
음. 음. 음.
지난 시즌도 계속 이제 어쨌든 내가 사랑하는 팀인데 뭐 그래서 더 마음이 아팠겠지, 아픈 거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음고생하느라 다들 힘드셨을 텐데 올 시즌에는 다 같이 웃, 경기장에서 웃는 날이 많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저희 성남FC 구단 임직원분들이랑 또 저희 선수, 감독, 코치진들 그리고 저희 팬분들 다 어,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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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성남 화이팅! <laughs>
음. <laughs>